당신은 나의 신청곡. 당신은 나의 신청곡. 마음이 외로울 때, 눈물이 흐를 때, 가슴이 답답해서 한잔 생각날 때 당신 옆에 있나요? 당신 옆에 없네요. 모두 나의 사랑만. 이 노래 속에는 눈물이 있단다. 이 노래 속에는 추억이 있단다. 힘들고 지칠 때 부르는 이 노래 당신을 불러봅니다. 당신은 나의 신청곡. 당신은 나의 신청곡. 마음이 외로울 때, 눈물이 흐를 때, 가슴이 답답해서 한잔 생각날 때 당신 옆에 있나요? 당신 옆에 없네요. 모두 나의 사랑만. 이 노래 속에는 눈물이 있단다. 이 노래 속에는 추억이 있단다. 힘들고 지칠 때 부르는 이 노래 당신을 불러봅니다. 이 노래 속에는 눈물이 있단다. 이 노래 속에는 추억이 있단다. 힘들고 지칠 때 부르는 이 노래 당신을 불러봅니다.
당신은 나의 신청곡, 당신은 나의 신청곡. 어, 반갑습니다. 오늘 화천 산천어 축제 선등거리 점등식 많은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신데요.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워에너지 파워업 하이하이 하이량 정중하게 인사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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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세상에 바이브레이션 절로 되네요. 괜찮으세요, 여러분들은? 괜찮으세요? 아, 너, 날은 너무 춥지만 여기 열기만큼은 열기 때문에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방송에 지금 출연하고 있는데 지금 혹시 현역가왕이라고 아세요? 보고 계세요? 뭐라고요? 곡예사의 첫사랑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그 지금 온라인 투표 계속하고 있거든요. 하이량도 투표 좀 해주시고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날이 추우니까 한 곡 더 이어드리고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가요, 하이량의 신곡이 나왔는데 엄마비라고 해서 슬플 비자를 써서 엄마의 슬픔, 엄마의 애달픔을 담은 노래예요. 어, 너무 추워가지고 입이 얼어서 말도 잘 안 되네요. <laughs> 네. 아, 엄마비 한 곡 더 띄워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 날 낳으시고 가슴으로 품어주셨네. 저리저리 내 눈물 감춰놓고서 그 어디에 살아왔소. 내 새끼 배고플까 머리에 이고 산말랭이 너무 싫어. 우리 엄마 갈라진 손발 이제서야 나는 보았네. 엄마 엄마 울지마 울지 말아요. 불쌍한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날 기르시고 온몸으로 감싸주셨네. 저리저리 녹아내린 얄빈 눈물을 그 거리에 담아 놓았소. 내 새끼 배고파 머리에 이고 산만리 넘어오시다. 우리 엄마 갈라진 손발 이제서야 나는 보았네. 엄마 엄마 울지마 울지 말아요. 불쌍한 우리 엄마. 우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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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엄마. 엄마 엄마 우리 엄마.